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s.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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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ouldn't go? Ho, ho, ho.
봐봐. 진짜? 그치 그치. 나 잘 나왔어?
까불이! 지난번 전화로 사기친 여자도 모자라 토끼 탈 쓴 여자를 만나질 않나. 아니 이번엔 그 못생겼으면서 말도 안 하는 걔를 사귀는 거야?
빠빠, 유비 얼굴 보셨습니까? 못생겼어요?
못생겼으니까 가리고 다니지.
아니, <laughs> 못생기다니 누가요?
유비 말이야. 까불이가 친구라는데 아직도 얼굴을 못 봤대.
아유, 걔 얼굴 보지 마요. 큰일 나요, 보면.
왜?
왜?
왜? 유비 걔 얼굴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후드를 내리면 목이 돌아가서 얼굴이 아예 없어.
그 목 돌아간 게 대수야? 뭐 나도 돌려줘?
아, 아니야. 아, 이게 뱀파이어들이라 이게 무섭지도 않고 <laughs> 웃기지도 않고 그렇구나. 이 지구인들이 들으면 되게 무섭고 웃긴 얘기거든요.
유빈, 언제부터 얼굴을 가린 거야?
뭐 걸스걸스 데뷔할 때부터니까 한 1년 됐죠. 그리고 워낙 4차원이라 이게 뭐 어디로 튈지 무슨 생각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궁금한데 얼굴을 한번 봐야겠어.
뭐야? 뭐야?
유비, 잠깐 얘기 좀 하지.
왜?
강제로 너의 후드를 벗길 수 있지만 우주 최고의 지성인으로서 너에게 정중하게 부탁을 하려 해. 네 얼굴을 보여줄 수 있겠니?
응?
정중하게 거절할게. 싫어.
나도 정중히 말할게. 꿈 깨!
지금 사용하고 있는 물건은 지구인들이 사용하는 내시경을 이용하여 제작한 것입니다. 외부에서 빛을 보내주는 광섬유와 내부에 있는 빛을 반사하여 내보내주는 광섬유를 붙여서, 그러니까 빛을 보내는 걸로 밝게 해서 빛을 읽은 광섬유가 그거를 모니터...
야! 씻는다, 씻어!
아니, 근데 이게 뭐야 이거?
미처 수증기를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찬물로.
야, 춥잖아 지금. 추운데 얼어 죽을 일 있어.
그만해.
아니, 그게
얼굴 보여주기 싫어. 넌 내 친구잖아. 네가 말려줘.
친구?
어? 아이고, 왕자님 표정 보니까 또 실패하셨네. 에이, 속상해. 근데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어요.
진짜 지웁스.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바보 같아, 바보 같아. 멍충이, 멍충이.
가브리! 선택해! 유비야 나야!
저에겐 왕자님뿐입니다.
근데 조금 전에 그 행동은 뭐야?
아무래도 유비가 얼굴을 가리는 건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아니 그래서 왕실의 상징인 이 목걸이를 빼앗겨도 네 지구 여자친구를 지켜주고 싶다 이거야?
아닙니다. 다신 그러지 않겠습니다.
그래야지. 야레이루, 뭐 다른 방법 없어?
아마 없을걸요. 방법이 없을 거예요. 유비가 워낙 철저해서. 아이고, 몇 시간 안 남았네요, 진짜.
빠빠, 이번에는 지구인들 IQ에 맞춰 단순하게 접근해 보겠습니다.
뭔데?
어? 여기 있었네. 와, 이런 우연이.
왜?
그게 아니야. 아니, 그게
뭔데?
그러니까 밤에 불쑥 누가 찾아갈지도 모른다고.
내가 일부러 알려주려고 한 거 절대 아니야. 그냥 너 혼자 말한 거야.
이제 마지막 기회야. 한치의 오차도 허용돼서는 안 돼.
예.
자, 파이팅 한번 할까?
하나.
둘, 파이팅.
셋! 파이팅! 제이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이거 좀 주워줄래?
돌격 앞으로! <laughs> 자, 드디어 유비 얼굴 보는 거야, 어?
미안해, 잠시만 돼.
어? 유비!
아, 이봐요! 놔요! 놔!
찍었어! 유비 얼굴 찍었어.
진짜로요? 봐봐요, 그럼 봐봐요, 지금.
보면 깜짝 놀랄걸.
뭐예요, 이게?
왜? 눈 두 개, 입 하나, 코 하나.